자동차는 누구와 미래를 준비하는가? 바로 경기자동차과학고등학교입니다.
전국 최고, 기업이 먼저 인재를 요청하고 있는 우리 학교 자동차과는 미래자동차 분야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자동차 정비, 도장, 차체 수리에 대해 학습합니다. 자작차 동아리, 카클리닉 동아리, 전기 자동차 동아리, 드론 동아리 등 전공 심화 동아리를 통해서 자동차 전문 지식을 키워 실무에 적용하고 특히 전기 자동차 정비 실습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독일 아우스빌둥 프로그램을 통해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포르쉐 등 수입차 브랜드에 전국에서 가장 많이 취업하는 학과, 자동차과입니다.
미래를 앞서갑니다. 미래자동차과는 자율주행 자동차 특화 과정과 connected car 중심의 소프트웨어 개발 교육과정을 중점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자동차의 자율주행을 실현하기 위해 자동차 센서 및 각종 인프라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주행 환경을 인지하고 판단하여 자동차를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을 학습하며 미래자동차 산업의 핵심 인재로 성장합니다. 디지털 에이아이 연계 소프트웨어 동아리, 미래자동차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자율주행차 동아리, 인공지능 로봇 연구 동아리, 가상현실 연구 동아리 활동을 진행합니다. 사 차 산업의 핵심, 미래 모빌리티 산업을 선도하는 미래자동차과입니다.
자동차의 꽃은 디자인! 자동차 디자인과는 자동차 디자인 프로세스를 통해 전문적인 디자인 능력과 현장에 맞춘 실무 능력을 배웁니다. 미래 모빌리티 디자이너로 양성하기 위한 디자인 교육 커리큘럼을 이수하며 자동차 튜닝 교육과정과 자동차 디자인 교육과정을 함께 학습합니다. 나만의 자동차를 만드는 튜닝, 미래지향적 테크닉과 감각을 익히는 것은 물론 디자인의 기본적인 감각과 그래픽 프로그램을 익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자동차 디자인 분야의 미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내가 꿈꾸는 자동차, 내 꿈을 디자인하는 자동차 디자인과입니다.
독일 스위스의 중등단계 직업교육 방식인 도제식 교육훈련을 우리나라 현실에 맞게 도입한 제도로 엔씨에스 기반의 교육 커리큘럼을 학교와 기업의 현장에서 같이 병행하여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년 동안 기업 현장에서 교육훈련을 진행하며 졸업 후 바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경기자동차과학고등학교는 자동차 분야 도제 거점학교로 선정되었으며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 도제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취업과 학습을 동시에 취업 걱정 없는 도제학교.
아우스빌둥 프로그램은 독일 수입차 취업 연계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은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포르쉐 등 독일 브랜드 취직과 함께 대학에 진학하여 전문적인 실무교육과 이론교육을 받습니다. 경기자동차과학고는 이천이십사 년 열여섯 명, 누적 백오십팔 명으로 팔 년 연속 전국 최다 합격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기숙사는 사 인 일 실로 운영됩니다. 자기주도 학습 공간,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아주 쾌적합니다. 또한 선후배나 룸메이트 친구들과 멘토, 멘티 관계로 이어지고 스터디 그룹이 잘 구성되어 있어 성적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